아, 이 사람 또 시작이네. 설날이라고 왜 만둣국을 만들어 먹어? 면포에 두부 넣고 사정없이 눌러서 수분을 빼준다. 만두에 빠지면 안 되는 필수 재료, 당면. 저번에 담근 김치가 기가 막히게 익었네. 쫑쫑쫑 채 썰은 김치도 면포에 넣고 직장에 싫어하는 사람 멱살이라 생각하고 쥐어 짜준다. 두부와 김치는 가능하면 수분을 빼줘야 빚기가 쉽다. 갈은 돼지고기도 넣고 참참참 참기름 둘러주면 재료 준비 끝! 중간중간 정리도 깔끔하게. 재료 다 넣었으면 신나게 비벼줍니다. 벌써 향이 맛있는 향이야. 자, 이제 만두 빚으러 가보자고. 원래? 모양 괜찮은데? 보고만 있는데도 배가 고파지네.
만두 이쁘게 빚으면 이쁜 딸 낳는다던데 나는 아들 낳아야겠다. 울퉁불퉁해도 이 정도면 훌륭하지. 이제 본격적으로 만둣국을 끓여봅시다. 국물 맛의 비밀, 시크릿 코인. 만두랑 만둣국에 파 한 단이 들어가네. 누누이 말했지만 한국 음식은 마늘이 관건. 간은 간장이랑 액젓으로. 아니 그냥 액젓으로만. 만두 안 깨지게 조심 또 조심. 그냥 손으로 넣자. 비주얼. 이게 2인분 한 끼. 디테일이지. 프로는 디테일이야. 비주얼이란 게 폭발한다. 칼칼하게 먹고 싶으면 후추 팍팍. 드디어 진짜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진짜 엄마 맛이네. 엄마가 보내주신 알타리 김치도 같이 먹어줍니다. 설날에 꼭 먹어야 되는 거네, 이거 만둣국. 만두피가 부족해서 속이 남았다고요? 만두소 동그랑땡 해먹으면 되지. 여기도 소리 지리네.
꼭 복주머니 같다. 이 맛은 만두 직접 빚은 사람만의 특권이야.